고고학자 곽민수에게 공개 저격당한 설민석이 사과를 했다. 전문가에게 자문을 받아 놓고도 사실을 왜곡해서 더 문제가 되고 있다. 또한 사과 영상도 시작을 사과가 아니라 답변이라고 하는 것부터 해서 특정 발언들에 대해 오류를 온전히 인정하고 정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의 이름을 걸고 진행한 방송이라서 본인이 사과하는 게 맞다라는 식의 영상으로 더욱 비판을 받고 있다. 웃으면서 왜곡된 정보 전달로 시청자들을 혼란스럽게 해서 죄송하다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다. 현재 50살인 설민석은 연극영화과를 나왔고 원래 교육대학원에서 역사교육학과 석사도 수료 과정에만 있다가 뒤늦은 2010년이 돼서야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 이전에도 이성계를 귀화한 여진족이라고 대놓고 역사 왜곡을 하기도 했다.
그렇죠. 출신 성분이 흑수저라 끊임없이 놀림을 당했습니다. 여기는 이성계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귀화한 여진인이었고
설민석 삼국지를 보면 공손찬의 성이 공손씨인데도 손찬 형님이라 저술의 논란이었다.
나라 최초의 룸사롱이 있었습니다. 태화관이라고. 태어나서 그리로 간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낮술을 막 먹습니다. 마담 주옥경하고 손병희하고 사귀었어요. 나중에 결혼합니다. 둘이. 그리고 마담이 뭐 디시해준다고 안주 하나 더 준다고 오라.
또한 민족대표 33인의 행적과 관련해 민족대표들이 룸살롱에 있거나 일본 경찰에 자수했다고 하는 등 명예를 훼손해서 1,400만 원을 배상하라는 법원의 판결을 받기도 했다. 역사 오류와 왜곡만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설민석의 발언이 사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를 믿고 그래는 설민석을 옹호하며 팩트를 말해줘도 떳떳하지 못한다 등의 2차 가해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이에 네티즌들은
방송 송출분에서 사실과 사실이 아닌 부분에 대한 정정 말씀을 해주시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해당 프로가 역사 프로가 아니라 야화 프로그램이었나요? 진짜 죄송했으면 웃으면서 다 제 탓입니다 할 문제가 아니라 제가 이런 이런 오류를 범했다. 이건 이거였다 하고 정정을 먼저 해주시는 게 역사를 가르치는 교육자의 자세 아닐까요? 본인이 뭘 잘못하셨는지도 모르고 그냥 덮어놓고 일 커지니 응 미안하고 사과만 하는 느낌인데. 역사는 예능이 아닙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이나 당신의 역사 왜곡이 뭐가 다를까요? 다른지는 알고 있습니까? 예능으로 보라고 쉴드 쳐주는 분들 위험한 발언입니다. 사실에 입각을 해야 하는 게 역사의식입니다.